안녕하세요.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어, 가변지향성 마이크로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그 무지향성 마이크로폰, 그 다음에 양지향성 마이크로폰, 어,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건 이제 지향성이 전부 다 고정되어 있는 형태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나의 마이크로폰인데 무지향이 됐다가 양지향이 됐다가 단일 지향으로 이렇게 어, 이렇게 선택을 해서 조절할 수 있는 마이크로폰이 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누군가가 생각을 했겠죠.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실제 마이크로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전 시간에 어, 무지향성 마이크로폰과 양지향성 마이크로폰이 이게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할 때 단일 지향을 만들어 줄 수 있음을 확인했었는데, 여기서 이제 약간 어, 조작이 가능할 수 있다고 하면 가변 지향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아까 두 개의 마이크로폰이 있는데 무지향성 마이크로폰이 켰다. 하나는 꺼버렸다. 그러면 무지향이 나오겠죠. 그렇죠? 그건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는 양지향만 켰다. 그러면 양지향이 나오겠죠. 근데 이제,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두 가지를 섞어주는 룰입니다. 우리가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같이 똑같은 비율로 일 대일로 섞었다. 영 점 오 대 영 점 오를 하면 이게 좀 어, 단일 지향이 나왔었죠. cardioid가 나왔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얘를 엄마, 아빠라고 했을 때 엄마를 좀 더 크게, 아빠를 좀 더 작게 뭐 이런 식으로 영 점 칠 대 영 점 삼으로 섞어준다라든지, 아니면 영 점 삼 대 영 점 육삼을 섞어준다라든지, 아니면 영 점 이오 대 영 점 칠오 이렇게 섞는 비율을 좀 더 다르게 해보면요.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엄마 아빠다 가면 엄마에 좀 더 가깝게 되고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 볼록 튀어나온 거 보니까 아빠에 좀 더 가깝게 되는 거고, 이거는 아빠에 좀 더 많이 가깝게 되는 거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이게 섞어주는 비율에 따라서 어, 뭐 subcardioid, hypercardioid, 그 다음에 supercardioid 이런 식으로 어떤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면 갈수록 좀 더 넓은 어떤 지향성이 만들어지게 되고요. hypercardioid로 갈수록 좀 더 이렇게 샤프해지는, 지향성이 좁아지는 이런 어떤 지향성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지향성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는 이렇게 단점 외에도 한 가지 더 있는데요. 바로 이제 어떤 거리감을 조절해 줄 수 있다. 그래서 distance factor라는 부분이 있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여기 현재 숫자가 있는데요. 이 잔향 환경에서 무지향성 마이크로폰 대비 동일한 어떤 직접음하고 잔향음의 비율을 갖는 거리를 우리가 distance factor라고 합니다. 즉, 예, 무지향성 마이크로폰일 때 음원과의 어떤 거리를 일이라고 봤을 때요. 만약에 subcardioid 마이크로폰을 사용할 때 같은 경우에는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 이렇게, 이렇게 나왔을 때 직접음하고 잔향음의 비율이 같게 되는 거고요.
아니면 hypercardioid다 그러면 거의 두 배 정도 거리인 이 미터 정도에 넣었을 때 어떤 직접음하고 잔향음의 비율을 갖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쉽게 이야기하면 좀 더 어, 소리를 모아서 주기 때문에 잔향이 적게 들어오고, 그래서 우리가 마이크로폰을 좀 더 어떤 더 먼 거리에 놓더라도 이, 이 어떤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좀 더 마이크로폰을 좀 더 원거리에서 넣을 수도 있다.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걸 distance factor라고 합니다. 그래서 무지향성 마이크로폰과 양지향성 마이크로폰 두 개를 사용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거리에 대한 어떤 어, 조절도 가능하고 지향성에 대한 부분까지 함께 이렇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이제 방법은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이게 두 개 사용하는 경우인데요. 한 개의 단일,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사용해서 한 개를 꺼버렸다. 그러면 당연히 이제 한 개의 단일 지향성이 나오겠죠. 그런데 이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두 개를 반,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보고 서로 더했다. 그러면 이제 무지향이 나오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리고 이걸 뺐다. 서로 반대 방향으로 쳐다보게 하고 서로 뺐다. 그러면 이제 어, 양지향성 마이크로폰이 됩니다. 이게 익선 플러스가 될 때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겠죠. 이 둘 다 더해줘 버리면 이제 당연히 이게 무지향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에, 그리고 빼, 예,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보게 하고 조금만 빼줬다. 그러면 supercardioid가 되고요. 조금 더 해줬다. 그러면 <laughs> subcardioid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단일 지향성 마이크로폰을 두 개를 서로 반대 방향으로 보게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제어를 통해서 뭐 양지향성, 그 다음에 지향성, 무지향성, supercardioid, hypercardioid, subcardioid 이런 것들이 이게 가능하다. 이걸 가지고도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거리에 대한 조절도 가능하고 또 어떤 지향성에 대한 부분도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오디오 줌 기능이 됩니다. 오디오 줌 기능이라고 하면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아니면 카메라로 가지고 찍을 때 zoom in, zoom out 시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화각이 좁아지고 넓어지고 해서 뭐 화, 화상을 당길 수도 있고 이렇게 예, 늘릴 수도 있는데요. 그런 것처럼 소리도 음, 마이크로폰이 가까이 있는 듯한 느낌, 멀리 있는 느낌 이런 것들도 음, 이런 걸 처리를 통해서 뭐 이것도 마찬가지겠죠. distance factor를 이렇게 조절하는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가능하게 됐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오디오 zoom in, zoom out 효과도 바로 이런 어, 지향성 제어를 통해서 가능하게 됐다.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음, 이게 되게 간단한 이론들인데요. 이렇게 음향 이론이라는 것들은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 되게 상당히 재밌다. <laughs> 어, 오늘 어, 가변지향성 마이크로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음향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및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